자, 3일차 문제가 되겠습니다. 3일차 문제. 이게 이제 문제를 많이 풀어보면은 대충 어떤 느낌일 거다라고 해서 답을 찾을 수 있는데, 이런 유형의 문제를 처음 보면은 좀 황당할 경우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 나오는 것처럼 보면은 두 수열 AN, BN이 모든 수열 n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라고 했죠. 그래서 가나 다라의 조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A48이 9고라고 해서 문제가 쭉쭉쭉 나오게 되겠죠. 자, 여러분들이 이제 이 문제를 어떤 식으로 해결할 거냐라는 게 관건이 될 겁니다. 저는 이제 이런 걸 보게 되면 여기 뒤쪽이 둘 다 BN이 있고 앞쪽이 2n, 2n 플러스 1이죠. 그럼 연속한 두 개니까 얘네를 가나를 더 해보는 건 어떨까? 아니면 빼보는 거, 같은 게 나와 있으면 빼는 건 어떨까? 뭐 이런 생각들을 좀 합니다. 즉 인접한 두 항의 차이는 항상 3이다. 뭐 이렇게 해서 문제를 푸셔도 돼요. 됐나요? 그런 식으로 문제를 해결하셔도 되겠습니다. 근데 시그마라는 기호가 합의 기호죠. 그래서 차는 쓸모가 있을지 없을지는 나중에 보고 합만 먼저 구해볼게요. 즉 2항, 2n 플러스 1항 짝수 번째 항 더하기 홀수 번째 항을 하게 되면 bn을 2배 한 거에 1을 더한 거다. 마찬가지 다라를 더하면 bn의 경우에도 짝수 그리고 그 다음 나오는 홀수, 이렇게 하면은 an 2배 한 거에다가 더하기 1을 한 거다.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문제를 보게 되면 <clears throat> 제가 하나만 먼저 정리를 할게요. 요거. 네. 왜냐면 63이라는 숫자를 보게 되면은 어떤 특징을 가지냐면 하나를 빼면 62죠. 그래서 둘씩 짝을 지으면 31개의 쌍이 나옵니다. 즉 얘가 말하는 게 둘씩 짝을 지었을 때가 bn의 입장에서는 하나씩 더하면 된다는 얘기죠. 즉 풀어보면은 A1이 나올 겁니다. A1이 있겠죠? 이쪽을 먼저 하고 정리를 할게요. A1이 있겠죠? 그리고 A2항과 A3을 묶을게요. 짝수 먼저 홀수 나중이죠. 네. 그리고 A4항과 A5항을 묶을게요. 이런 식으로 쭉 가면 마지막은 A62항과 A63항을 묶겠죠. 이렇게 됐나요? 그러면 앞에 거는 그대로 두고 둘을 짝수 홀수 순서대로 묶으면 1 들어가면 되니까 여기 있는 식에 넣으면 1 들어가면 되죠. 그래서 이거는 2b1 플러스 1이다. 그 다음 건 2 들어가면 되니까 2b2 플러스 1이다. 쭉 해서 마지막 건 31 들어가면 되니까 2, 2b31 플러스 1이다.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1들을 다 모으면 B1부터 B31까지니까 31개가 있겠죠. 그리고 두 배로 묶으면 B1, B2, B3이니까 얘가 시그마 n은 1부터 31까지 bn이 되는 거겠죠. 이해되나요? 이렇게 한 결과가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줄여나가는 걸 계속 연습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원래 있던 식에 이걸 대입하게 되면 A1 그대로죠. 31 그대로죠. 똑같은 시그마에 연산을 하게 되면 2 빼기 1이니까 n은 1부터 31까지 bn, 이 결과가 155라고 나오겠습니다. 이해되나요? 잘 이해 안 되니까 여기까지가 한 번이라고 하면은 한 번 더 해볼까요? 즉 요거 가지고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똑같은 작업을. 그러면은 B1은 그냥 있고 B2, B3 묶고 B4, B5 묶고 이런 식이겠죠. 쭉 돼서 마지막에 B30, B31을 묶은 결과가 나타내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얘를 정리해보면 B1이고 그 다음 거는 2A1 더하기 1, 그 다음 거는 2A2 더하기 1, 이런 식으로 해서 마지막에 2AN A15 더하기 1이 되겠죠. 그래서 이것도 하게 되면 B1 더하기 15 더하기 뭐가 되느냐? 2배의 시그마 n은 1부터 15까지 an이라고 나와요. 됐죠? 그래서 원래 식에 넣어서 정리하게 되면은 이렇게 되겠네요. A1 더하기 31에서 15 더하면 46이죠. 됐죠? 더하기 B1 더하기 2배의 시그마 n은 1부터 15까지 an이다. 이 결과가 155라고 나오는 겁니다. 정리하게 되면 이렇게 이렇게 없애서 109로 정리할 수 있겠죠. 이게 2회를 하니까 이렇게 돼요. 알겠나요? 하나를 빼고 남은 게 몇 쌍이냐에 따라서 계속 바뀌면 되죠. 즉 이제는 그냥 바로 적용할게요. A1 더하기 B1이 있고 두 배로 묶어서 저 시그마를 A1 하나를 따로 빼세요. 그러면 A2, A3이죠. A4, A5죠. 걔네들을 어떻게 만들면 되느냐? 즉 17쌍이 있죠. 7쌍. 7쌍이 있으니까 그 7쌍을 두 배의 BN, 7쌍이면 7쌍이 1이 더해지겠죠? 그리고 두 배의 시그마 n은 1부터 7쌍의 an이 아니라 bn으로 바꿔주면 되겠죠. 이 결과가 109다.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3an A1 더하기 B1은 이렇게 있을까요? 더하기 2배의 시그마 n은 1부터 7까지 bn이라고 적을까요? 그리고 2, 7, 14니까 빼주면 95라고 나오겠죠. 됐죠? 아우, 죄송해요. 얘가 4가 되겠네요. 4가. 그럼 2가 아니라 4가 되겠죠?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면 이제 bn에 대해서 한 번 더 하면 3a1 더하기 b1 더하기 4로 묶을까요? 그럼 b1 먼저 하나 빼주고 세 쌍이죠. 세 쌍이니까 세 쌍 3 더하기 시그마 세 쌍이니까 n은 1부터 3까지 b1, b2, b3니까 an이 되겠죠. 이 결과가 95다. 정리하게 되면은 a1 더하기 5b1 더하기 12는 저쪽으로 넘어가고 여기 2가 빠졌었습니다. 죄송해요. 8배의 시그마 n은 1부터 3까지 an이 되겠죠. 4, 32 넘어가면 83이라고 나오겠습니다. 됐죠? 그러면 아직도 더 할 수 있겠네요. 여기도 3이 빠졌었네요. 자, A1 하나를 하고, 즉 저거 3개를 더하니까 A1 하나를 뺄까요? 그러면 A2, A3이니까 그거는 2배의 B1 더하기 1이 되겠죠. A2 더하기 A3. 이 결과가 83이다. 그러면 11A1 더하기 8, 2, 16이니까 21B1 더하기 이렇게 해서 더하기 8이니까 넘어가면 75라고 나오겠습니다. 시그마가 없어지고 여기까지 정리가 가능하네. 됐죠? 그럼 이제 얘를 이용해서 B32를 구해야 되죠. 그럼 B32는 요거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B32를 구해야 되면은 여기서 계속 낮아지면 뭔가 되지 않을까라는 겁니다. 즉 B32니까 거꾸로 가볼게요. B32라는 거는 A 3배의 A16이죠. 빼기 2가 되겠네요. 그러면 A16이니까 여기 들어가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넣게 되면은 3배의 A16짜리니까 절반으로 줄여서 B8 더하기 2 빼기 2니까 3배의 B8 그리고 6이니까 플러스 4가 되겠죠. 됐나요? 그러면 다시 B8이니까 또 생각을 해보면 3배의 3A4 더하기 빼기 2 더하기 4가 되겠죠. 그래서 9A4 빼기 8이니까 빼기 4가 돼. 3, 2, 6이니까 빼기 2가 되겠네요.
됐나요? 그러면 이 결과는 다시 뭐가 되느냐? 9배, 9배의 A4는 위에 거에 넣으면 되겠죠. A4라는 거는 B 2배, B2 더하기 2 빼기 2가 되겠죠. 그래서 9배의 B2 더하기 18이니까 더하기 16이라고 나올 겁니다. 그럼 우리가 결과에 나온 건 1이니까 그렇게 바꿔보면은 9배에 다시 B2는 3배의 A1 빼기 2 더하기 16이라서 27A1 마이너스 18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 됐죠? 요렇게 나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걸 구하면 돼요. B32를 구하라는 말은 마지막에 이거. 그러면 마지막 식에 보면은 마지막 식에서 생각을 해보면 요게 있죠. 그럼 B1이 있으면 좋은데 마찬가지로 B1을 구할 수 있는 힌트는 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주어진 거 우리가 안 쓴 거 하나 더 있으니까 얘도 똑같이 B32의 뜻이 똑같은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즉 A48이 9라고 했으니까 A48이라는 애는 마찬가지 짝수니까 요거 가를 먼저 쓰면은 절반으로 줄여서 B24 플러스 2가 되겠죠. 이 결과가 9다. 그러면 B24는 7이라고 나오겠죠. 그럼 마찬가지 짝수니까 다 식에 넣게 되면 3A12 얼마죠? 빼기 2인가요? 빼기 2. 이 결과가 7이더라. 그러면 A12는 9해서 3으로 나누면 3이라고 되겠네요. 그럼 마찬가지 짝수니까 짝수면 A2n이 가식에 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B6 더하기 2가 3이라는 사실이 나오니까 B6은 1이라고 되겠네. 그럼 또 짝수니까 다시 다식에 넣게 되면 3A3 그리고 빼기 2가 1이죠. 따라서 A3은 1이라고 나옵니다. 그럼 A3 홀수죠 이번에. 그럼 나에 넣어야 되겠네요. 나에 넣어서 n이 1일 때죠. 즉 A3이니까 B1 빼기 1이 1이다. 따라서 B1은 2라고 나오겠습니다.
됐나요? 네. 이렇게 간단하게 나와버리네요. B1이 2라고. 그러면 요 식에 요거를 요 식에 넣을까요? 즉 11A1, B1이 2니까 더하기 42는 75다. 그러면 11A1은 빼주면 33이니까 A1은 3이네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요거를 여기에 넣을까요? 네, 여기에 넣으면 되겠죠. A1이 이거니까. 그러면 27 곱하기 3 빼기 2를 해야겠죠. 2를 하게 되면은 3, 7, 21, 81 빼기 2니까 79. 즉 이 결과가 거슬러 올라가게 되면 B32죠. 이게 B32다. 이렇게 굉장히 노가다를 하면 나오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 개씩 묶어서 계속 항을 줄여나가는 이런 문제, 참 노가다 문제지만 여러분들이 한 번은 경험해보면 도움이 될 법한 문제니까 꼭 순서대로 차근차근 풀면서 이 생각의 과정을 좀 익혀줬으면 좋겠습니다. 이 문제 계산 틀리지 않고 푸는 연습 꼭 하시기 바랍니다.